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정훈 목사입니다. 훈민복음, 세상을 깨우는 말씀을 통해 삶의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지혜와 용기로 이겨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실 귀한 우리 패널분들 자리해 주셨습니다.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서로 환영하며 경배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 시간은 하나님의 그 역사를 기다리는 확신이라는 그 주제로 어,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룻기 일 장은 나오미가 중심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룻이 그랬고요. 그리고 이제 삼 장과 사 장에서는 보아스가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아, 제일 먼저 이제 나오미가 하나님의 헤세드를 느끼게 된 것은 보아스가 아, 기업 어, 물을 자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어, 기업 물을 자인 그 고엘의 의무와 역할은 다섯 가지로 우리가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각 지파에 속해 있는 사람이 경제적인 이유로 팔았던 땅을 다시 되돌려주는 일, 그것을 기업 물을 자가 하는 일이고요. 어, 두 번째는 어, 가난으로 인해서 어, 노예로 팔렸던 어, 그 사람들을 다시 이제 회복시켜주는 일, 예, 값을 치러서 어, 그런 일이고, 또 세 번째는 자기 지파에 속한 사람을 죽인 살인자를 추적해서 어, 그 원수를 갚아주는 일, 어, 그것을 또 기업 물을 자가 했었고요. 고엘이 했었고, 네 번째는 자기 지파에 속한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죽인 사람이 지불하는 보상금, 그것을 수령하는 일도 이 고엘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자기 지파에 속한 사람이 어, 법정에 설 때 정의가 시행되도록 어, 돕는 일, 그것이 이제 고엘이 하는 일이었고요. 이 역할 가운데 이제 오늘 룻기에서는 첫 번째 그 역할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그 기업 물을 자가 되어서 어, 그들의 그 재산을 다시 되돌려주는, 회복시켜주는 그런 일을 기대하고 이제 나오미와 룻이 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자, 그러면 이제 이 장과 삼 장 사이에서는 패러사이트에서 봤던 것처럼 다 계획이 있습니다. <laughs> 아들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laughs> 어, 나오미에게도 이제 계획이 있습니다. 예, 어, 본문 일 절에 어, 패널 어, 우리 찬송님께서 한번 좀 읽어주시겠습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아멘.
아멘. 자, 나오미는 룻을 위해서 무언가를 하기로 결심합니다. 어, 그것은 룻과 보아스의 결혼. 아, 이제 아, 이들을 연결시켜줘야 되겠다 하는 그런 계획을 갖습니다.
아, 이렇게 이어주는. <laughs>
그래서 어, 나오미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어, 이제 동네로 들어가서 보아스에 대한 정보들을 최대한 수집을 합니다. 어, 성경에서 그가 뭐 어디로 다녔다 그런 건 언급하진 않지만 그가 하는 일들을 보면 보아스에 대한 정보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룻에 대한 계획, 어, 결혼을 시키기 위한 활동들을, 그러니까 나오미는 굉장히 적극적인 여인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다 아, 정보를 얻고 어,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갑자기 나오미는 이제 꿈이 생긴 거예요. 내 며느리를 향한 어, 계획들. 어, 지금까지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생각을 하고 이제 그것을 행동으로 이제 옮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나오미가 룻에게 하는 얘기는 내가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룻아 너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가 아니라 너를 위하여. 음. 에, 그렇게 이제 그 계획을 찾는 것이고, 룻이 안식할 수 있는 것을 찾아주고 싶었어요.
음.
아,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 성경에는 안식이라고 되어 있지만 어, 더 정확한 번역은 안전.
음,
안전하다. 예. 안전이라는 것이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그러니까 청상과부로서의 룻에게 필요한 것은 안전이죠.
안전.
음.
누구도 건드리지 않고 어, 보호 속에 있는 어, 그런 것. 그것은 이제 나오미가 생각할 때는 결혼하는 것으로, 유력한 사람과 결혼한다면 그 안전은 보장되어지는 것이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을 한 겁니다.
음. 그렇죠.
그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보아스처럼 어, 보아스처럼 좋은 사람이 없죠, 나오미에게는.
그렇죠.
그런 인격적인 그런 또 재력을 가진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제 나오미는 룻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자, 이 절을 한번 읽어봐 주시죠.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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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나오미가 지금 보아스에 대한 정보를 다 얻고 정보를 다 이제 취합해서 나온 결론은 오늘 밤이에요. 오늘 밤.
음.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보아스가 보여줬던 그 친절함, 그 배려, 그 헤세드, 아, 그것을 통해서 이제 용기를 낼 수가 있었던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은 기업 무를 자로서 보아스가 일 순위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 보아스 외에 일 순위가 있어요.
음.
보아스는 이 순위입니다.
오?
음.
예. 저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음.
어,
그러니까요.
어?
어, 드라마에는 늘 이런 장치가 마련돼 있어요.
반전이, 반전이 있죠.
<laughs> 네, 반전에.
성경에도 이런 장치가.
예.
그러니까. 어. 아유.
어, 일 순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보아스가 먼저 나서서 어떤 행동을 취하거나 어, 제안할 수는 없습니다.
어.
예, 일 순위가 있는데 이 순위가 왜 이럭저럭 할 수는 없는 거죠.
음.
근데 이제 나오미가 봤을 때는 이 추수의 이제 막바지는 타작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타작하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제 오늘 밤에 그 타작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늘 밤이 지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날이 디데이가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이 타작은 그동안 이제 일 년 동안의 추수의 기쁨이 있잖아요. 이제 축제가 있는 거죠. 그 축제 분위기에서 이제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음. 나오미의 정보에는 이런 날에 대한 어, 날의 보아스도 역시 그 타작 마당에 참여해서 그 잔치에 참여해서 함께한다는 것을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오.
그래서 이제 나오미는 오늘 밤에 룻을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부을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음.
오.
그래서 이제 나오미의 작전을 짭니다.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삼 절에 보시면 <laughs> 자, 어떤 작전일까요? 자, 삼 절에 우리 장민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네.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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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말은 좀 룻에게 몸단장을 하라는 얘기죠. 예.
네, 단장을 하고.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바르게 입고 가장 멋진 옷을 입고 어, 이런 것을 보면 하나 유추되는 것이 있지 않을까요? 결혼, 결혼식. 예, 모든 치장을 가장 아름답게 하잖아요. 예, 그런 것을 이제 아는 것처럼 이제 그 나오미는 룻에게 가장 예쁜 모습으로 만들어줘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목욕도 하고 향수도 바르고 예쁜 옷도 입으라고 그래요.
음.
그러면서 이제 룻은 시어머니가 지금 무엇을 꾸미는지 알까요, 모를까요?
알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죠. 알, 알겠죠.
어, 어머니가 갑자기 이삭 추수로 가는 사람인데 갑자기 화장해라, 옷 입어라, <laughs> 최고 좋은 옷 입어라.
그렇죠.
어, 이러면 바보가 아닌 다음에 어머니가 지금 무슨 일을 꾸미는지 어떤 작전을 지금 시행하려고 하는지 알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이제 어, 갑으로서의 그 과거를 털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준비를 하라는 의미. 어, 그것도 룻이 인식하게 되죠. 알게 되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치장을 한 다음에 에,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 이제 축제에 다 참여하기까지, 끝나기까지 어, 보아스에게 보이지 말라 그래요. 어, 사실은 지금 타작하는 것은 이삭 줍기는 이제 이삭 줍기 할 사람이 타작마당까지는 가지 않잖아요.
음.
지금 모든 걸 다 흩어내는 것이니까. 어, 보아스가 이제 어, 일꾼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할 때 먼 곳에서 관망하고 있으라고 그래요. 저 보아스가 어떻게 움직이는가, 어디로 가는가, 그걸 보고 있으라고 그래요.
어.
어, 어머니의 지금 작전 지시예요.
어.
어, 너는 지금 멀리서 그가 어디로 움직이는지를 잘 관망하고 있으라라고 합니다.
지금 연애 코치를 하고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와, 굉장히 흥미진진한데?
며느리 시집 보내기 작전을 지금 시작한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어허.
자, 근데 어, 룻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네가 온 것을 보아스가 모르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나오미가 그런 작전 지시를 할 때, 하달할 때 보아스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그 사람, 그 사람이라고 얘기해요. 그 사람은 다시 말하면 그 남자, 아, 그 남자를 만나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남녀와의 관계에 관한 그것이다 를 말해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보아스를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남자 만나기 위해서 너 목욕하고 치장하고 예쁜 옷 입고 그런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남자예요.
음.
지금까지는 보아스였지만 이제 작전은 결혼이기 때문에 예, 그 남자예요.
남자. 남자요.
예. 예, 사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알게 하리라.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이제 지금 나오미가 말하는 것은 보아스가 어느 곳에 어느 천막에 어느 텐트에 들어가는지 널 미리 보고 있어야 돼. 알았지? 잊지 마. 그의 천막이 어딘지를 알아봐야 돼. 그리고 그가 어디에서 자는지 다 알아둔 다음에 또 살짝 거기에 들어가.
음, <laughs> 어떡해.
네. 네.
<laughs> 와.
어, 이제 그렇게 이제 지시를 내렸고, 이제 이 보아스가 이제 파티를 이제 다 마치고 이제 자기 그 장막 안으로 어, 들어갔습니다.
어, 너무 진지해.
누울 때 어, 나오미는 그랬거든요. 너도 들어가. 얼마나 떨렸겠어요.
어, 너무 떨리죠.
음.
지금도 떨리는데.
지금 보아스 같은 경우에는 어, 유혹에 가장 취약한 상황 아닐까요? 마시고 축제에 참여했고, 그리고 홀로 어, 침대에 누웠고, 어, 거기에 이제 예쁘게 치장한 여인이, 아, 우리 찬송님이 예상하기를 예뻤을 것이라고 예상하는 그 여인이 천막 안으로 이제 홀로 아무도 모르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그쵸.
여기서 우리가 잠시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아니, 그게 결혼이라면 왜 밤에, 나오미는 왜 밤에 가라고 그랬을까? 들어가라고 그럴까? 하는 거예요.
밤에.
네. 어, 룻과 이 보아스를 결혼시키기 위해서라면 차라리 대낮에 찾아가서 정식으로 제안하는 것.
어.
지금까지 보아스가 보여주었던 그런 친절, 그런 인애, 그런 헤세드, 이것을 통해서 보면 룻에 대한 관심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정정당당하게 대낮에 정식적으로 어, 그렇게 찾아가서 이렇게 제안할 수 있을 텐데 왜 밤에 몰래 찾아가라고 그랬을까 하는 거예요.
음. 네. 어.
그렇죠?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
일 순위한테 뭐 눈치가 보였나?
<laughs> 아, 일순이한테.
<laughs> 일 순위한테 눈치가
어.
아, 일순위한테 눈치가 보였을 것이다.
보였나요, 여기? <laughs> 일 순위 몰래 해야 되니까.
어.
음, 굉장히 창의적인 생각인데 아주 좋아요.
아, 네.
<laughs>
어.
과부였기 때문일까요?
네? 어, 그렇죠.
과부였기 때문에?
거기에 연결돼 있어요.
오.
어, 모압 여인이잖아요.
음.
아, 이방,
음.
이방 여자잖아요.
이방 여인이니까.
그렇지. 예, 거기다, 거기다가 과부잖아요.
아.
그런데 보아스에게 얘랑 좀 결혼해 주실래요? 이순인데 가가지고 결혼해 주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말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음. 어려울 수 있, 아,
음,
음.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나오미는 밤을 택해요. 그래서 네가 어, 들어가서 그의 침대를 어, 그의 이불을 들추고 거기에 누워라. 그러면 그가 너에게 할 일을 어, 알려줄 것이다.
음.
음.
이것은 어, 확신이에요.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어.
어, 하지만 이 계획은요, 굉장히 위험한 계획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어, 그, 그렇죠.
네,
사실 좀 그렇죠.
많이 위험한.
그렇죠. 네.
위험, 약간 좀
거절, 거절 당할 수도 있는
그럼요.
위험한 계획.
거고.
그렇죠.
응.
이 보아스의 반응이 긍정적이면 좋은데, 아니 이렇게 나오면 넌 뭔데?
그렇죠. 그죠, 그죠.
나를 이 정도로밖에, 이렇게 되면 모든 계획이
예. 그쵸, 그쵸. 아, 네. <laughs> 어,
어, 목사님.
<laughs>
굉장히, 예,
네.
목소리.
굉장히 예,
<laughs>
연기를.
와닿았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모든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음.
뭐 아니면 도인 계획이네요, 진짜.
그렇죠. 이 룻을 음란한 여인으로 만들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룻이 목적을 위해서 몸을 사용하는 여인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 되는 것이고,
그, 그렇죠.
음.
어, 그렇게 취급받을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계획을 할 때는 굉장한 추진력, 나오미는 추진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음.
네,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냥. 왜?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헤세드 베풀어진 것을 보면 분명히 나오미와 연결될 것이다 확신이 있어요.
아,
음.
아, 그, 음, 음.
그래서 그것이 안 돼버리면 굉장히 힘들지만, 그러나 확신을 가지고 일을 진행하는 거예요.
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이거 나오미와 이 룻의 상황처럼 하나님의 이 어떤 일을, 우리의 어떤 일을 추진할 때에 행여나 이 일이 꼬일까 봐,
음.
음,
야, 이것이 안 될까 봐 우리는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때때로 우리가 그것을 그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시도하지 못하고 도전하지 못하고 모험하지 못하고 포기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 나오미는 굉장합니다. 밀어붙여요, 그냥. <laughs>
<laughs>
담대함이 있네요.
네,
담대함이 있네요.
어, 담대함,
담대함 있는 거죠.
아주 그냥.
담대하네요, 담대해요.
우리는 그 담대함을 신학적으로 본다면 확신인 거예요.
확신.
네.
음.
어, 우리가 어떤 어, 분기점에 섰을 때 할까 말까 해야 될까 말까라고 할 때 나오미와 룻을 생각해 보십시오. 확신 가지고 밀어붙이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 하나님의 인애와 헤세드를 믿는다면 어, 걱정보다는 도전하고 모험하는 것이 그게 낫죠.
어.
어.
어, 그래서 이것이 분명히 내가 확신하고 있지만 확인은 안 된 상태잖아요. 그럼 어디서 확인해요? 어, 갑자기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질 때까지 입 벌릴 수는 없잖아요.
네. <laughs>
도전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도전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갈렙이 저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비록 그들은 강하지만 거인이지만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내게 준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그것처럼 우리의 일, 삶에 있어서 도전에 기로에 있다면 믿음을 가지고 어, 걱정하기보다는 어, 확신을 가지고 나오미와 보아스를 기억하면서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개입하심, 하나님의 일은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맞아. 음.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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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하나님의 일이 성취되어지는 과정 속에서 인간의 어, 그런 노력이, 그런 갈등과 고민과 어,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들을 거쳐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한다고 해서 우리는 갈등의 과정도 없고 고민도 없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러한 모든 과정을 거쳐서 가는 거예요.
음.
그걸 이겨가는 거예요.
네. 아멘.
그래서 고민과 본능과 긴장감 속에서 충분히 우리가 감당해야 될 부분이에요. 될까 안 될까? 그것은 우리가 감당해야 돼요. 이것이 두려워서 많은 사람들은 도전하지 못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러나 비전은 어, 쫓아가지 못하고 도중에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들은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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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오미가 이제 기대하는 바는 보아스가 룻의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에요. 어, 그가 어떤 뜻을 가졌는지. 어, 그래서 기업 물을 자의 의무를 감당하도록 촉구하는 행동을 보아스가 알게 되는 것.
음.
그것이 지금 나오미와 룻이 원하는 거예요. 우리는 당신이 기업 물을 자를 어, 그 의무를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이불을 들치고 들어가 누우는 것으로. 어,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 결혼의 의사를 표현을 하는데 그 표현은 말은 하지 않지만 의복으로 벌써 이미 다 표현됐어요.
어. <laughs> 그렇죠.
다 이것을 통해서 아, 보아스가 바보가 아닌 다음에 아, 이 여인이 나를 기업 물을 대상자로 원하는구나, 요구하는구나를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충분히 드러낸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보아스가 너에게 할 일을 알려줄 것이다라고 기대를 가집니다. 그리고 룻도 이에서 이에 대하여 어, 결단하며 그 보아스 앞에 나아갑니다. 음. 자, 오 절을 우리 찬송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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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거 보세요. 시어머니의 강압이 아니었어요. 너 이렇게 해. 작전이 이건 우리의 작전이야. 알았어. 할 거야 안 할 거야. 대답해라. 소리가, 소리가 작다. <laughs> 뭐 이런 이게 아니에요.
군대식이 아니고.
네.
예.
에, 나오미의 그런 의지가 있지만 분명히 있지만 룻의 의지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어, 육 절에 보시면 시어머니 명령대로 다 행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네.
그러니까 보아스가 즐거운 마음으로 돌아와서 이제 누웠고 룻은 나오미의 말대로 이불을 들고 이제 보아스의 발치로 쓱 들어가 누웠습니다. 그리고 밤중에 이제 갑자기 발치에 뭔가가 걸리니까 보니까 사람이 여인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자다가 갑자기 한 여인이 내 발치에 누웠는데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 구절을 우리 찬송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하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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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밤중에 한 여인이 갑자기 발 밑에 누워 있으니, 한 입을 덮고 있으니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쵸.
기가 막힐 일이시죠. 그래서 어, 보아스가 그렇게 물어, 너 누구냐 그랬더니 이에 대해서 룻은 이제 이 대답이 굉장히 중요해요. 거기서 어떻게 대답하느냐. 세 가지로 얘기를 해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나는 당신의 여종입니다.
여종. 여종.
예, 여종이라고 고백하고, 두 번째, 당신의 옷자락을, 옷자락을 펴서 나를 덮어주세요. 예, 결혼을 의미해요.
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당신은 우리의 기업 물을 자입니다. 이것을 말해요. 자, 여기에서 룻은 이삭 죽기를 하는 그런 여인, 여인과 밭주인의 관계로 온 것이 아니라 기업 물을 자의 결혼 대상자로 당신께 왔다는 거예요. 나는 당신에게 은혜를 입은 이삭 죽긴 하던 그 여인으로 그 모습으로 온 것이 아니고 당신이 기업 물을 자의 그 의무와 역할들을 하기를 소원해서 당신과 함께하기를 원해서 지금 여기에 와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음.
이 룻이 가장 원했던 것은 뭐냐면 시어머니의 안전과 경제력의 문제, 그것을 해결해주고 싶은 헤세드였어요.
음. 어.
헤세드로 행한 일이에요. 어머니를 향한 헤세드.
음.
어, 그러니까 나오미는 어, 이 룻에게 작전 지시, 행동을 말해줬지 어떤 말을 하라고는 말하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 이 대답은 스스로 생각했던 그런 내용들이에요.
아, 그쵸, 그쵸.
예. 어, 룻은 이제 자기가 가장 먼저 보아스에게 자기와 결혼해달라고 말한 것이에요.
어, 청혼을 프로포즈를.
청혼이었죠, 일종의. 예. 그래서 이제 나오미는 룻의 그 안식처를 구해주려는 뜻을 가졌지만, 그렇게 해서 이 결혼을 추진했지만, 어, 정말 깊은 안에 있는 속뜻은 뭐냐면 이 나오미는 무엇보다도 이 가문을 살려내는, 예, 그 고해를 통해서 다시 가문을 일으키고자 하는 그것이 더 앞선 거예요. 그래서 보아스와 결혼해서 자손을 낳으면 엘리멜렉의 가문이 유지될 수 있잖아요.
음. 그쵸, 그쵸.
음.
그거를 기대한 거예요.
음.
음.
그런 데다가 룻은 어떠냐? 룻은 자신을 희생하고자 해요. 누가 아버지 뻘과 결혼하고 싶어요?
음.
그렇죠.
그쵸.
어, 재력도 좋지만 어, 보아스가 이제 룻에게, 에, 룻이 이제 청혼함을 이제 그가 인식한 거죠. 알죠. 그래서 룻에게 말합니다. 우리 십 절에 우리 동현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그가 이르되 내 딸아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아멘.
아멘.
자, 네가 가난하든 부하든 간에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와 함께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 그러면서 그가 나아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어머니를 모시고자 하는 그 마음이 보아스가 볼 때는 어떻게 했냐면 너의 처음 인애가 나중 인애가 더 크다. 처음 인애보다.
음.
너의 어머니를 섬기는 그 모습이 갈수록 더 커져가는구나.
음.
이 속뜻은 뭐냐면 네가 나이든 나한테 이렇게 청혼하는 것은 너 시어머니를 섬기기 위함이지. 그건 내가 알아.
어.
너의 큰 은혜, 그 인애, 헤세드 갈수록 커지는구나. 나, 나 같은 나이 든 사람을 네가 그렇게 청혼의 대상으로 삼을 수 있는 것은 네가 어떤 재력이보다는 네 어머니를 생각한 인애가 처음 인애보다 나중에 더 크구나. 이 인정이에요.
음, 알아주는.
예, 그것을 알아주고 있죠. 이와 같이 우리가 이 부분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도 선대를 행하는, 헤세드를 행하는 그것을 하나님은 굉장히 기뻐하셔요. 무엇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하나님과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웃을 섬기는 것, 하나님을 섬기는 건 당연하지만 이웃을 섬기는 것, 선대하는 것, 인애를 베푸는 것, 헤세드를 베푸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어, 만나는 사람들에게 이 헤세드를 베풀 때에 하나님은 선대하시며 그것에 보응하시며 갚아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제 그리고 이제 보아스는 룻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십일 절에 보면 우리 장미님께서 한번 읽어주실까요?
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내가 현숙한 여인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아멘.
아멘.
자, 보아스는 뭔 말을 해요? 네가 말하던 대로, 네가 원하던 대로 다 하겠다는 거예요. 비록 나는 이순위에 불과하지만 네가 원하는 대로 다 하겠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네가 현숙한 여자라는 것은 보아스와 대등한 관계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보아스와 이 그 룻과의 관계는 이삭 줍는 여인이었고 주인이었고 밭에 차이가 있었다고요. 그런데 지금 너는 현숙한 여인이라는 것은 결혼 대상자야라는 말과 같아요. 어, 네가 뭐 음란해서 네가 뭐 그 이렇게 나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네가 그, 그 어머니를 향한 헤세드가 더 커져서 그 어머니를 섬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 그건 내가 안다. 그래서 너는 현숙한 여인이야. 나와 결혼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어. 음. 얼마나 멋집니까? 예, 대단하죠. 예, 그리고 어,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보아스는 자신이 기업물을 일순위가 아니라는 것, 여기에서 이제 밝혀줘요. 어, 십이 절과 십삼 절인데 우리 찬송님께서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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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보다 앞선 자가 있다. 그래서 내가 뭐 지금 뭐 하기보다는 일단 법대로 한번 진행해 보겠다는 거예요.
어.
음.
아, 그 사람이 원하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께 맹세하건대, 맹세하건대 이행하겠다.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이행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음.
그러면서 이제 보아스는 빈손으로 이렇게 룻을 돌려보내지 않고 보리를 여섯 번 대어서 룻에게 주고 약속을 이행하기 위해서 이제 성읍으로 들어갑니다. 아, 근데 이제 무슨 이유로 이 보리를 그렇게 다섯 대를, 여섯 대를 대어 주었을까요? 왜 주었을까요? 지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이행하겠다는 거 확실해.
음.
분명해.
아, 확신을 주시기
중.
네, 그것을, 그것을 보리 다섯 대를, 여섯 대를 주면서 분명하게 나는 이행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위해서.
음.
네.
음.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룻은 집으로 돌아와서 시어머니에게 이 모든 과정들을 다 이야기를 해줍니다.
음.
아, 그들의 계획은, 나오미와 룻의 이 계획은 그대로 적중됐어요. 실행됐어요. 그래서 이제 나오미와 룻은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도전했습니다. 어, 도전해서 그 일, 결과가 이제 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잖아요. 우리도 이런 믿음의 삶을 사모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아멘. 아멘, 아멘.
어, 어, 중요한 것은 기업 물을 자, 이제 이순위잖아요.
네.
그러면 이 보아스가 어떻게 이순위를 어, 법적으로 합당하게 어, 거절하게 할 것인가. 그의 마음은 이제 룻에게 있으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그가 어떻게 일순위를 제끼고 그가 <laughs> 당당히 룻에게 나가는가. 그것은 사 장에서
아하.
아, 사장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여기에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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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